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입니다. 오늘은 서술형 문제 5학년 2학기 2단원 분수의 곱셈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요. 시험지 보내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이메일 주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쉽지 않습니다. 자, 전체가 240쪽인 동화책이 있었는데 현정이가 8분의 5 읽었고 수미는 5분의 3을 읽었대요. 누가 더 몇 쪽 많이 읽었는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하세요. 이러면은 일단 현정이 땡땡, 수미 땡땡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현정이가 읽은 쪽수는 240의 몇십 분의 몇? 240의 8분의 5예요. 그러면은 240을 8로 나눈 거 중에 5, 즉 240 곱하기 8분의 5다 라고 해주시고요. 이거를 이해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10개가 있어. 엄마가 이거의 2분의 1을 먹으라 그랬어. 사탕을. 그러면 얼마큼 먹을 거야? 그러면 아이들이 5개요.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걸 식으로 쓰면 어떻게? 10의 2분의 1은 약분해서 5. 이렇게 좀 실생활로 쉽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약분하죠. 그래서 여기는 30, 그래서 150쪽이에요. 자, 그럼 수미 한번 볼게요. 수미 저 너무 가까이 있었네요. 150의 5분의 3이다. 자, 그러면 얘는 몇 쪽일까요? 144쪽이에요. 자, 그러면 따라서 누가 몇 쪽 더 읽었다 해야죠. 따라서 현정이가 어떻게 해요? 빼요. 150에서 144를 뺀 6쪽 더 많이 읽었다. 더 많이 읽었다 라고 해주시고 읽었다. 그리고 답은 현정이 6쪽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하나만 적으시면 안 된다는 거. 자, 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kg에 1,800원 하는 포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포도를 4와 20분의 7 샀어요. 그리고 8,000원 냈다면 거스름돈은 얼마니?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만큼을 사면 얼마인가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애들한테 이거를 정리하면 이게 내용이 길잖아요. 1kg이면 1,800원이다. 이렇게 써주시고 4와 20분의 7kg이면 얼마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 다 못하거든요. 어려우면. 그러면 여기를 지워요. 4kg면 얼마야? 그러면은 1800 곱하기 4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4와 20분의 7도 얼마니? 라고 물어보시면 아이들이 1800 곱하기 분수가 있으면 아이들이 부담스러워해요. 그래서 분수가 아닌 좀 자연수로 얘기를 해주시면 20분의 87이고 아이들이 조금 더 잘 받아들인다. 그래서 약분해서 써주시면 7,830원이에요. 자, 따라서 얼마 냈어요? 따라서 8,000원을 내고 거스름돈은 7830 해서 얼마?
170원을 거스름돈으로 받아야 한다. 받아야 한다 라고 써주시면 된다. 예, 조금 안 보이네요. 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라고 해주시고 정답은 170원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긴 글을 이렇게 딱 정리하는 연습을 좀 시켜주시면 좋다. 자, 그 다음 바닥의 한 변의 길이가 4와 6분의 1cm인 정사각형 모양 타일이 108장이 붙어있대요. 바닥의 넓이가 얼마냐 그랬어요. 그러면 얘는 뭐냐면 4와 6분의 1이잖아요. 4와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여기가 몇이에요? 4와 6분의 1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 타일 한 개의 넓이를 먼저 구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타일 한 개의 넓이, 한 개 넓이 구하고 그게 몇 장 있는 거예요? 108장 있는 거다. 그러면 4와 6분의 1 곱하기 4와 6분의 1이죠. 그러면 6분의 25 곱하기 6분의 25죠. 그러면은 그냥 36분의 625예요. 그럼 이거 굳이 대분수로 바꿔주지 않고 바로 108 곱해줘 볼게요. 그럼 108장의 넓이 이렇게 적어주시고 36분의 625 곱하기 108. 그러면 약분되죠? 그렇죠. 바로 이제 가분수로 어차피 곱하니까 바꿔야 돼요. 그래서 1875, 1875 제곱센티미터. 따라서 타일의 108장의 넓이는, 붙어있는 넓이는 1875 제곱센티미터이다 라고 써주시면 된다. 자, 그 다음 영진이네 반 학생이 32명이에요. 그 중에 여학생이 이거의 8분의 3이고요. 그 중에 8분의 3 중에 6분의 5는 피자를 좋아한대요. 그럼 피자 좋아하는 여학생. 그러면 이거를 구하는 방법이 여학생 땡땡 구하고 피자 땡땡 구해도 되지만 그냥 한 번에 구해도 돼요. 32명의 8분의 3이 여학생이고 그 중에 6분의 5가 피자를 좋아한다. 이렇게 한 번에 식이 적어주시면 약분하기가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는 연습을 좀 시켜주시고 약분 꼼꼼하게 안 돼 있는 거 있나 한번 보세요. 그러면 몇 명이에요? 10명. 그래서 따라서 이거 그대로 구하려는 거 써주죠. 영진이네 반에서 피자를 좋아하는 여학생은 10명이다. 그래서 답은 10명. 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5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한 빠르기에 1분에 승용차가 이만큼 간대요. 그리고 트럭을 이만큼 다닌대요. 1분에 각각 같은 빠르기로 승용차와 트럭이 5분 15초 달리면 승용차는 트럭보다 몇 킬로미터 더 가니? 그렇게 물어봤어요. 자, 얘 쉽지 않아요. 얘는 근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얘가 승용차가 5분 15초 동안 얼만큼 가는지 그리고 트럭이 5분 15초 동안 얼마큼 가는지 해서 빼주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얘는 그 방법 하나, 그리고 두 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을 추천드리는데, 얘네 둘은 1분에 얼마 차이 나는지를 먼저 계산을 하는 거예요. 1분에 얘네들은 2와 9분의 2 km 빼기 1과 6분의 5 km, 아이고 이거는 안 써줄게요. 이만큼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통분 한번 해볼게요. 2와 18분의 2 곱했어요. 4 곱했어요. 1과 18분의 3, 5, 15죠. 그러면 아이들 까먹지 않았는지 한번 요거 잊지 않았는지 한번 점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덧셈 뺄셈 많이 잊어버렸거든요. 얘네들은 1분에 18분의 7km를 승용차가 더 가는 거예요. 승용차가. 그러면은 5분 15초면 얼마큼 차이가 나니? 그랬어요. 근데 5분 15초죠? 1분이 기준인데 5분 15초를 그냥 곱해줄 순 없어요. 15초를 뭘로 바꿔줘야 되냐? 분으로 바꿔줘야 돼요. 15초를 분으로 바꾸면 얘는 60 중에 15를 차지하는 분이다. 즉 약분하면 4분의 1분이다. 그래서 얘는 5와 4분의 1분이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5와 4분의 1분은 얼마큼 가겠니? 그러면 어떻게 돼요? 18분의 7 곱하기 5와 4분의 1 하면 18분의 7 곱하기 4분의 21이다. 맞죠? 그러면은 약분해볼까요? 6, 3으로 약분하면 6이고요. 3, 7 해주시면 2와 24분의 1km 더 갑니다. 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승용차는 해볼게요. 승용차는 따라서 승용차는 누구보다? 트럭보다 몇 킬로 더 간다? 트럭보다 네, 2와 24분의 1km 더 간다. 좀 어려운 문제였어요. 색칠한 도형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과정을 쓰고 답해보세요. 이거 무슨 모양이니? 라고 물어봐 주셔야 돼요. 그렇죠. 얘 같은 경우는 되게 어려운 오각형 모양이에요. 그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잘라주시냐면 <clears throat> 전체를 먼저 구한다. 전체를 구해주시고 얘 1번 삼각형 넓이를 빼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방법은 여기 이거를 잘라요. 내가 아는 모양으로 잘라요. 그래서 얘를 1번 기역이라고 할게요. 기역 더하기 니은을 해주셔도 된다. 근데 저는 일단 전체 직사각형 넓이에서 얘 삼각형을 빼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직사각형 넓이는 5와 7분의 2 곱하기 몇이에요? 3과 네, 15분의 4예요. 시간이 좀 지체되니까 제가 요거는 계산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제곱센티미터이고, 자, 삼각형 가의 넓이 여기 먼저 구해볼까요? 가의 넓이는 5와 삼각형의 넓이에요. 5와 7분의 2 빼기 3과 2분의 1이다. 그죠? 밑변 하나의 넓이.
그리고 곱하기 얘는 3과 15분의 4 빼기 1과 3분의 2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곱하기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나누기 2 해도 되는데요. 다 분수 곱셈이니까 이렇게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뺄셈 했어요. 그랬더니 1과 7분의 3 제곱센티미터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빼주셔야 되겠죠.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15분의 4 빼기 1과 7분의 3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 놨는데요. 105분의 88 제곱센티미터다. 자, 쉽지 않습니다. 그죠? 자, 정사각형의 모양의 밭이 있습니다. 가로는 처음 길이의 몇 분의 몇으로 줄였대요? 3분의 2로 줄이고 세로는 처음 길이의 4분의 1로 줄였습니다. 이 밭의 처음 넓이는 처음 넓이에 얼마가 되니? 라고 했어요. 얘는 가로는 줄이고 세로는 4분의 1 늘렸다는 거죠. 자, 그러면 밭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 자, 만약에 얘를 정사각형을 여기가 1이고 1이라고 했을 때 가로는 3분의 2가 되고 세로는 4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럼 밭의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 3분 2 곱하기 4분의 1, 즉 6분의 1이 된다. 그래서 따라서 이 밭의 넓이는 처음 넓이의 6분의 1이 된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 볼게요. 8번이요. 자, 마지막 문제. 평행사변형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보다 몇 제곱센티미터 더 넓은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일단 평행사변형 구하고 사각형 구하고 그리고 빼줘야 되겠죠? 평행사변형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2와 5분의 2 곱하기 1과 6분의 5죠. 그러면 자, 5분의 12 곱하기 6분의 11이에요. 그러면 2 약분됐어요. 그러면 5분의 22, 즉 4와 5분의 2 제곱센티미터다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직사각형의 넓이인데요. 얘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러면 1과 3분의 1 곱하기 2와 8분의 1이다. 자, 그럼 풀어볼게요. 3분의 4 곱하기 8분의 17이다. 네, 17이죠. 그럼 약분. 그러면 6분의 17. 그래서 2와 6분의 5 제곱 센티미터. 제가 제곱 센티미터를 제곱을 먼저 써야 되는데 자꾸 급해가지고 센티미터 먼저 쓰게 되네요. 그래서 이 도형의 차를 이제 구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연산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머님들 많이 느끼실 거예요. 연산 연습 진짜 많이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문제를 풀고 이해하고 풀었는데 막 답이 틀리거나 계산 과정이 복잡하면 아이들은 굉장히 좌절감 느끼거든요. 그래서 연산 연습, 통분하고 이거 여기에서 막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럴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12에서 25 못 빼지요. 그럼 3에서 30 분의 42 빼기 2와 30분의 25. 저 대망의 정답 나옵니다. 1과 30분의 17 제곱 센티미터이다. 자, 여기까지 제가 풀어보았습니다. 자, 어려워요. 그러니까는 아주 심한 문제 풀어보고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시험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